네, 이번 시간은 항체 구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자, 우리가 항체 하면은 간단하게 에이치 투 엘 투 또는 우리가 어, 기호로는 Y자를 많이 쓰죠. 그쵸? 이런 식으로 요약해서 쓰는데요. 자, 이 H라고 하는 거는 뭐죠? 중쇄의 의미가 있죠. Heavy chain. 그리고 이게 두 개가 있다라는 뜻이고요. L은 light chain이고 경쇄라고 표현을 하고 이게 두 개짜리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총 이걸 이제 중쇄 두 개, 경쇄 두 개를 이용해서 Y자를 그려야 되는데요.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그죠, 중쇄고요. 커다란 거 두 개를 그쵸, 대칭적으로 그리시면 되고, 경쇄는 이런 식으로 딱 그쵸, 짧게 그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Y자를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이 둘 사이에 중쇄와 경쇄 사이에 이황화 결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쇄끼리도요, 구조를 지탱하기 위해서 이황화 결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려졌죠, Y자형으로. 자, 그런데 항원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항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서로 특이적으로 결합을 하는 것이죠. 그쵸? 그래서 이 항원에 따라 너무너무 다양한 항원에 따라서 또 다양한 항체가 필요한데요. 다양한 항체를 어떻게 만들어내냐면 바로 여기 이 V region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우리말로도 가변 부위라고 하죠. 영어로는 variable regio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V region이라고도 말을 하거든요. 자, 그만큼 여기 서열이 아미노산 서열이요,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야지 그쵸, 다양한 항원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 있겠죠. 항체 구조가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로 대칭적으로 여기에 바로 또 V region이 있는 거고요. 나머지 이쪽 부위는요, 이제 우리가 C region이라고 합니다. C region은 어, 불변 부위라고 부르죠. 그리고 영어로는 constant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래서 C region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우리가 조금 그죠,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그러니까 네 가닥을 쫙쫙 한번 일직선으로 펼쳐보도록 하죠. 자, 이게 지금 그쵸, 중쇄 두 개를 그린 거고요. 그쵸? 그리고 여기가 경쇄 두 개, 총 네 가닥이 그려졌, 그려졌죠. 그쵸? 네 가닥. 자, 이게 이제 그쵸, 단백질이다 보니 N말단, C말단을 따져줘야겠죠. 요쪽이 이제 N말단이고 N 터미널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C 터미널이고요. 자, 이 N 터미널 쪽에 이제 V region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아, 이 V region에 항원이 결합을 한다라는 건 이제 알겠는데요. 항원도 굉장히 이제 그쵸, 다양하게 생겼을 겁니다. 이런 식의 뭐 항원이 있다고 라고 했을 때 그쵸? 항원도 이제 여기 결합할 수 있는 부위가 딱 결정이 되어 있는 거죠. 아무 데서나, 그쵸? 항원도 갖다 붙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이 항원에 대응해서 이렇게 항체가 생겼다는 건 결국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어떤 항원의 구조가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그쵸? 결국 그걸 우리가 항원 결정기라는 말을 씁니다. 영어로는 epitope라고 하거든요. 그쵸? 바로 이쪽이, 그쵸? 항원 결정기 epitope라고 불리는 거죠. 자, 이렇게 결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그쵸? 여기도 똑같이 대칭 구조니까요. 자, 그래서 우리가 N 터미널과 C terminal 이렇게 쫙 펼쳐봤을 때 그러면 도대체 C region은 뭘 하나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 C region, 특히나 경쇄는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카파, 람다라고 하는 이, 그쵸, C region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쇄는요, 우리가 다섯 가지가 대표적으로 있는데요. 이 다섯 가지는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어요. 아이지엠부터, 그쵸, 아이지디도 있고요. 아이지지, 그리고 아이지에이, 아이지이가 있죠. 그쵸? 이거는 각각 어떻게 해서 구성이 된 거냐면요. 뮤 타입, 그리고 델타, 감마, 그리고 알파, 입실론, 총 이렇게 다섯 가지 사슬이 있기 때문에, 그쵸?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게 뭐죠? isotype이라고 하죠. 또는 클래스가 다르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다섯 가지의 이런 isotype이 탄생할 수 있었던 건 요 중쇄에 있는 C region의, 그쵸? 다섯 가지 사슬로 이제 이렇게 종류가 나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렇게 이제 항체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예전에는 또 효소 실험을 또 많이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쵸? 조금 부차적인 건데요. 우리가 파파인이라고 하는 거를 이용하게 되면요, 요쪽으로 이렇게 잘라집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세 등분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또 펩신을 통해서 잘라내면요, 여기가 잘리거든요. 그러면 하나, 둘, 이렇게 두 가지 등분으로, 그쵸? 이 등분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예전에, 그쵸? 뭐 이렇게 효소 실험도 했고요. 자, 이렇게 결국에는 이제, 그쵸? Y자형을 여러분은 기억해 주시고요. 이 Y자형을 풀어봤더니 어, 이렇게 이제 네 가닥이 나왔고, 다시 이거를 조립하면 이런 식으로, 그쵸? 이황화 결합을 통해서 어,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isotype, 그쵸? 다섯 가지에 대해서는 이제 기능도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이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항체 구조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